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이 전동기를 제어하게 되는데 기본 회로도 역시 있습니다. 이 전기 자동 제어에서 사용되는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시퀀스 회로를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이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이 파생되어 있는 현장의 다양한 이 전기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전자 접촉기를 이용한 가장 간단한 전동기 기동회로 지금부터 설명 시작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 이 시퀀스 회로를 보셔야 됩니다. 저는 여기서 시퀀스 회로가 3상 3선식이라고 이 정의를 해볼게요. 3상 3선식이라고 하는 것은 L1 그리고 L2 그 다음에 L3가 각각 선 간의 선간 전압이 몇 볼트라고 하는 거냐면요. 바로 220볼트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데 3상 3선식이 아니라 3상 4선식이 되면은 전원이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L1, L2, L3 그 다음에 N선이 하나 위치하게 되고요. 여기에서 L1, L2, L3는 각각 380볼트의 전위차를 가지고 있지만 이 L1과 N, L2와 N, 그 다음에 L3와 N은 220볼트이기 때문에 이 보조회로는 N선과 그 다음에 L1, L2, L3 세 개 중에 하나로 연결해서 보조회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회로에서는 우리가 3상 3선식이라고 정의하기 때문에 아래와 같은 그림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 기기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MCCB 무엇입니까? 차단기입니다. 배선 차단기고요. 여기 있는 MC 뭐죠? 전자 접촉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여기 IM은 우리가 유도 전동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PB는 푸시 버튼이죠. 여기 PB2도 푸시 버튼, 여기 MC는 전자접촉기, L1은 램프고요. L2도 램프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동작 설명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원은 어디까지 들어오냐면요. 이렇게 L1, L2, L3까지 들어옵니다. 형광펜으로 칠하는 게 조금 더 좋겠네요. 형광펜으로 일단 이렇게 L1, L2, L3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자, 이때 차단기를 투입해 볼게요. 즉 차단기를 이렇게 레버를 딱 위로 올리게 되는 거죠. 그럼 전원이 쭉 아래까지 가서 어디까지 갔냐면은 바로 이제 전자 접촉기의 바로 상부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전자 접촉기가 아직 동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전동기는 기동하지 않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오른쪽으로 이제 쭉 차단기 전원을 투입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도 전원이 투입되게 됩니다. 투입되게 되면은 아래는 모두 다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MC, L1, L2는 모두 다 직접 연결되게 될 거고요.
아직 푸시 버튼을 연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건너갈 수 없지만 여기 MC의 비접점을 이용해서 L2는 램프가 점등된 상태가 될 겁니다. 따라서 차단기를 올리는 행위만으로도 우리는 L2가 점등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 맞네요. 여기도 이렇게 써 있네요. 배선 차단기에 전원을 투입하게 되면은 L2가 점등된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조작할 수 있던 거는요, 차단기를 제외하게 되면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푸시 버튼 1, PB1과요. 푸시 버튼 2, PB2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PB2는 비접점이죠. 현재 연결되어 있는 거를 끊는 거니까 뭔가 정지하고 있는 기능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지금 기동할 수밖에 없는 거, 움직일 수 있는 거는 PB1밖에 없습니다. PB1은 그래서 이제 기동 버튼이 되는 겁니다. PB1을 눌러볼게요. 어떻게 동작이 될까요? PB1을 누르게 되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흘러가서 MC가 여자되게 되죠. MC가 여자되면은 MC의 보조 접점부터 말할게요. 여기 MCA 접점이 붙기 때문에 자, 이렇게 회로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L1도 켜지게 되는 겁니다. 반면 여기 제일 오른쪽에 있는 MC B접점은 끊어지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램프 2가 꺼지게 되는 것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MC가 동작되기 때문에 이 제일 왼쪽에 있는 전자접촉기의 주접점이 동작을 해서 이제 전동기가 이렇게 이제 전원이 인가되어서 회전하게 될 겁니다. 이 전동기가 이제 이렇게 쭉 돌게 되는 거죠. 그때 만약에 푸시 버튼 1을 손에서 떼더라도 이걸 우리가 뭐죠? 셀프 홀딩, 그러니까 자기 유지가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전류는 MC가 여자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전류가 흘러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L1도 계속 켜져 있게 되는 거죠. 자, 전동기가 계속 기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만약에 제가 이제 전동기를 좀 끄고 싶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 제가 전동기를 끄고 싶을 때에는 저는 이제 PB2를 누르게 될 겁니다. PB2를 딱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이제 MC는 소자되게 되죠. MC가 소자되면 이 접점도 떨어지겠죠. 이 접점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로 가는 전류도 모두 다 끊어지게 되니까 L1도 다시 꺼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주접점도 끊어지게 되고 주접점 끊어지게 되면은 전동기로 가는 전류도 끊어지게 되는 거죠. 대신에 제일 오른쪽에 MC의 B접점은 다시 붙기 때문에 L2는 이렇게 다시 점등되는 상태가 될 겁니다. 즉 PB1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기동하고 PB2 버튼 누르게 되면은 정지하는 기능이 바로 이렇게 사용되는 겁니다. 자, 이 회로는요, 전동기를 이용하는 대부분의 시퀀스 회로에서 기준으로 채택하고 있는 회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 제어 대상이 뭐 송풍기든 아니면은 압축기든 아니면은 펌프든 컨베이어 벨트든 프레스든 할 것 없이 일반적으로 전동기를 이용하는 회로들은 바로 이 기준을 채택하고 있게 되는 거죠.
전자접촉기가 기동하게 되면은 당연히 전동기가 기동하게 되고 PB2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꺼지게 되고, 자, 그리고 초기 상태에서는 다시 L2가 점등하는 이런 메커니즘이 계속 반복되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좀 붙일 수 있어요. 자, 어떤 것들? PB1은 기동 버튼이다. PB2는 그래요, 정지 버튼이다. 이 L1이 켜졌다는 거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현재 모터가 어떻게 하고 있다? 자, 운전 중이다 라고 하는 것. L2가 표시됐다라고 하는 거는 정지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기 제어회로 기본 회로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시퀀스는요, 눈으로 공부하는 방법도 좋지만 조금 더 익숙해지게 되면은 여러분이 직접 그려보는 것을 저는 권장드립니다. 흰 종이를 놓으시고 흰 종이에다가 지금 이거를 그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처음에는 잘 안 그려지실 거예요. 그런데 점점점 익숙해지시면서 이제 내가 보지 않고도 그릴 수 있게 되고요. 보지 않고 그릴 수 있게 되면은 이제 현장에서 여러 가지 회로를 보더라도 어떻게 그 전선들이 연결됐을지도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현장마다 여러 가지 기기는 모두 다 시퀀스 회로가 도면이 옆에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도대체 이 회로는 어떻게 연결됐지? 누가 연결하고 도망갔지? 라고 생각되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 자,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 회로를 잘 이해하고 계신다면은 보이지 않는 회로가 눈에서 이렇게 싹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간단하게 전자접촉기를 이용한 전동기 제어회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표준 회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